프랭크야, 프랭크야. 응, 퍼니야. 우와, 정말 하늘을 봐봐봐. 날씨가 너무 좋아. 그러네. 우와, 저렇게 파랗고 하얀 구름까지 있으니 진짜 멋지다. 그지, 그지? 이야, 저기 하늘에 있는 구름을 타고 다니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아, 구름을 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러니까. 나도 구름에 한번 올라가서 구름을 두둥실 타보고 싶고 구름 위를 걸어가 보고 싶어. 그러면 우리 레미 박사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그래, 그래. 레미 박사님 나와주세요. 짜잔! 우리 친구들, 실험대장님들 잘 지냈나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이야기들을 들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과학의 세계로 빠져들지 여러분들과 함께 닥터 레미예요. 자, 오늘 보니까요, 퍼니랑 프랭크가 하늘 위에 있는 구름 위를 걷고 싶어하네요.
사실 레미 박사님도 어렸을 때 구름 위를 걸어가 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저 하늘 위에 있는 구름 위를 걸어갈 수 있을까요? 또 두둥실 타는 느낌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지 한번 과학의 세계로 빠져봅시다. 짜잔! 응? 구름 위를 걸어가는데 왜 거울이 나오는 거야?
뭐 어찌되었든 여기다 한번 구름 뭐 보고 싶긴 한데 뭐 거울이 나왔으니.
일단 우리 친구들 목에다가 걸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있는 필름지를 이렇게 뜯어줘야 돼요. 지금 여기 있는 필름지가 붙어있기 때문에 이 필름지를 뜯어내야 진짜 거울이 나와요. 이거는 우리 친구들 알겠지만 거울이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요. 여기 보면요, 우리 친구들이 걸어갈 때 이렇게 내 눈 바로 밑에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우와, 여기 위에 하늘이 비치니까요. 하늘의 모습이 보이면서 내가 하늘 위를 마치 걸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반대로 땅의 모습이 보여서요. 땅속을 내가 걸어가는 것 같아요. 우와, 신기하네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위에가 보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아래가 보여요. 어떻게 이렇게 거울 하나만 됐을 뿐인데 하늘을 걸어가고 구름 위를 걸어가는 느낌이 들고 거울 하나만 됐을 뿐인데 땅속에 있는 것 같이 내가 개미가 된 것 같은 느낌이 어떻게 들까요? 뾰로롱! 바로 과학의 원리가 또 숨어 있습니다. 위에 있는 물체의 모습을 담은 빛이 똑 담기고 뿅 반사되면서 내 눈에 이 하늘이 보이는 거지요. 이 하늘이 내 눈에 보이니까 내가 하늘 위를 걷는 것처럼 너무너무 구름 위에 둥둥 걸어다니는 느낌을 받는 거고요. 반대로 또 땅의 모습을 담은 우리 빛이 꺾여서 내 눈에 보이면서 내가 마치 땅속에 개미가 된 것처럼 땅속을 걸어다니는 느낌이 드는 거래요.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거울은 내 모습도 마찬가지로 비쳤을 때 내 모습을 담아서 나에게 보여줌으로써 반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울의 빛의 반사의 원리랍니다. 와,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한번 밖에 나가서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하늘을 둥둥둥둥 걸어다니는 느낌 가져볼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은 요정이 된 것 같은 느낌으로 하늘을 둥둥둥둥 걸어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치 내가 풍선이 된 것 같지 않을까요? 또 마찬가지로 산에 올라갔었을 때 친구들과 함께 산 밑에 내가 개미가 되어와서 내가 풀숲을 걸어다니는 것 같은 느낌? 한번 걸어가 보세요. 또 마치 내가 개미가 된 걸로 착각할지도 몰라요. 그 대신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보고 가다 보면은 여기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앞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장애물에 넘어질 수 있으니 앞에 친구에게 손을 잡게 해달라고 잡아달라고 부탁해서요. 안전하게 놀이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실험대장님들 이번에도 이렇게 재미있는 발견의 세계로 빠져들어 보았는데요. 다음에도 더 다양한 재미있는 과학의 세계를 가지고 원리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을 찾아갈게요. 다음에도 또 만나요. 퍼니와 프랭크와 레미 박사님과 함께 안녕!